콜라님들 안녕하세요, 웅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는 바로 어디냐, 혜화 대학로에 위치한 길거리 분식을 먹으려고 제가 길거리에 나왔는데 오늘도 한번 맛있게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이 동네에서 제일 맛있는 떡볶이집. 아, 떡볶이 먹으려고 오늘 한 2시간 넘게 헤맸는데
아이고, 홍콩 드라마에서도 찍어갔다 우리 집에.
어묵도 있고 빨간 어묵, 떡볶이 대박, 호떡, 와 튀김. 살짝 그러면 떡볶이 하나랑요, 튀김 종류별로 하나씩 하나, 순대도 1인분 주세요. 감사합니다. 와, 떡볶이 대박.
영화에 나오고 싶으면
와, 순대도. 아, 감사합니다.
젓가락 드릴까?
네. 오, 튀김도 맛있겠다. 과연 밀떡일까요? 쌀떡일까요? 쌀떡. 쌀떡이죠?
쌀떡이 100% 쌀떡.
와, 제가 좋아하는 쌀떡. 이거 이거.
미리 온다 그래서 세팅 더 이쁘게 해주는 걸.
아니요. 그 자연스러운 게 더 이뻐요, 사장님.
그것도 여기 와서 여기 먹으면서 찍었어.
와, 이거를 튀김 딱 찍어서 이렇게 꼬치.
너무 옛날 거다. 물티슈 하나 써도 돼?
네, 쓰세요. 옛날에 써니, 송중기, 이광수, 지석진이하고 러닝맨 찍어서 러닝맨 33인가 하여 동대문에서 그때는.
아, 좀 먹다 어묵 국물도 먹을게요. 어묵도 먹고. 여기 빨간 어묵도 있어요.
아, 저거는 후레쉬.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 오소리 감토.
오소리 감투. 또 사람들이 기라 그러는데 돼지 이장. 안 받고 자기한테 엄청 찍어줘.
이렇게 먹으니까 옛날 학교 앞 진짜 컵떡볶이 생각난다.
서울 안 나오고
딱 순대 한 두세 개 위에다 서비스를 올려주셨는데,
술만 나온대. 전국에서 다 팔아먹고 또 전국에서 말레이시아에서 왔다고. 동대문에 서울 옮기면 동대문에 와서 이모를 말레이시아에서 살 때 러닝맨에서 그래갖고 말레이시아에서 왔다고 저까지 밤에 찾아온 편이거든.
와, 떡볶이가 안 매워서 너무 좋아요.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다 말을 잘했어.
딱 제가 좋아하는 달콤.
거기서 그랬더니 말레이시아에서 와갖고 이모님 말씀도 너무 잘하실 때는 이제 50대니까 젊었고 60대 후반이니까 늙었고. 아유 저기 서울 가면은 동대문에 한번 가봐야지. 근데 일부러 왔다고 그래가지고 중국으로 몰려들어 한참 잘 됐어.
낙지만두.
원래 그게 잘 되는데 막 줄서서 먹어.
맛있어서 더 많이 오나 봐요.
우리 배우님 떡볶이 맛있어?
맛있어요.
저 간판 찍어서 올려. 이 동네 제일 맛있는 떡볶이 간판.
이건
어, 네네네.
저거 많이 찍어서 네이버에 많이 올라가 있어.
확실한 건 제가 이 동네 떡볶이 여기밖에 안 먹어봐서 이 동네 떡볶이 여기가 제일 맛있어요.
홍콩 사람들이, 중국 사람들이 보니까 이쁘겠지.
야채 튀김도.
꽤 유명해. 그래서 여기저기 대만 인터넷에서는 치즈호떡 찍는 거, 한국의 맛있는 음식 올리는 그 프로에서 치즈호떡 만들어서 먹는 것까지 다 그놈들이 나를 안 주고 전국에다 팔아먹고, 전국에다 다 팔아먹고, 세계 다 팔아먹고.
여긴 다 튀김을 수제로 하신대요. 바삭한 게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다른 데는 좀 겉에가 살짝 바삭한데 여기는 안까지 바삭바삭 바삭바삭. 근데 이게 진짜 대박. 만두.
다 먹긴 했는데
사실 그냥 호떡이랑 모짜 치즈 호떡도 하나 주세요.
내가 했는데 구독자 치즈 호떡을 내가 여기서 직접 구워줄게요.
이게 그냥 호떡인 거죠? 오, 이게 치즈.
그거는 그냥, 이거는 치즈 듬뿍.
야, 네. 오, 대박.
치즈 듬뿍.
원래 이렇게 많이 넣어주세요?
원래 많이 넣지.
오, 호빵인데요?
한 사람이 17개 사간 사람도 있어.
<laughs> 네. 아, 진짜요? 너무 맛있어서.
맛있어서.
와, 호떡 진짜 크다. 와, 대박.
왕호떡.
제가 사 먹던 호떡 중에 제일 큰데?
찍으신 분도 안 먹어?
내장도.
카메라 든 사람들은 먹어야지.
저 떡볶이도 1인분 더 주세요.
이게 먹기는 잘 먹네.
아, 일반 호떡은 1,000원이고요. 그리고 치즈 듬뿍 들어간 건 2,000원. 근데 사이즈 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일반 호떡 한 2개 합친 거? 와, 그 종이컵에 그거 담겨요? 와,
이거는 작은 종이컵.
와, 저 맨날 종이컵에만 봤다가 이런 큰 컵에 호떡 받은 건 처음인데.
이거는 비싸. 응.
대박.
혹시 아이스박스에 야채 갖다 놓은 거 있어, 손아빠?
와,
하나 꺼내줘.
치즈에 호떡 양념이 배겨 있어가지고 대박. 일단 떡볶이 한 접시 클리어. 치즈호떡 한 번 더. 네?
강서 사신대. 아, 같은 지역 사신대.
아, 저 인천 삽니다. <laughs> 이사 가가지고. 골고루 먹는 게 좋아. 찍어서 다시 한번. 아,
보여드릴게요.
이거 빼서. 와, 이거지. 아, 치즈. 이거 떡볶이랑 먹으니까 맛있다. 와, 먹어도 반이나 남았어.
촬영 한번 하고 막.
와.
아니, 엄마는 안 나와. 음식만 막 가게 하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새해 복 잘 보내세요. 네. 오, 뭐 먹고 있었지? 전 찍먹도 찍먹이지만 부먹도 좋아해서 이렇게 먹다가 어묵 국물도 마셔줘야 돼요. 어묵 국물 지금이야.
야. 근데 여기는 진짜 파가 많이 들어서 너무 좋다. 식감이나 이런 거. 원래 옛날에 떡볶이 먹을 때 파 일부러 안 먹다가 마지막쯤에 양념 긁어 먹을 때 알죠? 꼬지로 막 이렇게 긁어가지고 막 그렇게 먹었는데.
들어와요. 여기 자리 있어요. 먹고 싶으면 들어와서 먹고.
저 빨간 어묵도 하나만. 감사합니다. 원래 핫도그는 마지막. 아, 대박.
예, 안녕하세요.
와.
양념 더 드릴까?
아, 괜찮습니다.
뭐야, 비밀방잖아.
이번엔 빨간 어묵. 맛있어요. 이거 약간 김치찌개 맛 난다. 근데 매워요.
애독자구만.
아는 사람이래?
네, 애독자, 애독.
저희가 핫도그도 하나 주세요. 이거 핫도그랑 소떡소떡 먹으면 전 메뉴 다 먹었다.
얼굴 빨개지는 거.
응, 매워가지고. 매워서 그래, 매워서. 어우, 핫도그 맛있겠다. 여기 핫도그는 약간 좀 바삭보다는 전자레인지 그 느낌. 와, 이거. 아, 엄청 큰데요? 한 입에 들어가나?
직접 만들어서 크게 만들어요.
와.
너무 많이 맵나 봐. 음식이 짜증나.
제가 먹었던 분식집 중에 사이즈는 여기가 진짜 1등이다. 물론 맛도 맛있지만 호떡이랑 핫도그가 와, 진짜 커요. 이런 거. 떡볶이에도 떡볶이 소스가 만능이야 진짜.
너희 왜 하는데?
약간 카스테라 먹는 느낌, 안에는 카스테라 먹는 느낌.
여기 위에 있던 아니 저거 지금 근데 아직
소떡소떡 큰 거. 아니, 여기는 왜 이렇게 다 음식들이 엄청 커요. 핫도그도 이만하고 소떡소떡도 이만하고.
우리 집에 컨셉이 큰 거야. <laughs> 학생들이 많이 먹으니까 학생들 하나 먹고 배부르라고 크게 만들어.
연극하는 학생들.
연극하는 학생도 많고 그냥 일반 대학생들도 많고.
아.
중앙대 연극영화과 여기 분교가 있어. 네, 대학로가 있어요. 그래서 학생들 많이 와요, 우리 집에.
그럼 여기 학생 중에 배우돼서 오신 분도 있어요?
예, 들어오세요. 이쪽으로 들어와요. 식탁 있어, 들어오세요.
아니요, 포장.
예, 뭐 해드릴까?
나도
비먹으로 찍먹으로.
재밌을 것 같아. 얘들 자신감
커 저거.
이것만 포장해드려요?
어.
떡볶이만 하시고?
네, 그런 마인드 아니야.
네.
이거 진짜 소세지도 수제 소세지.
감자 핫도그도 하나 주세요.
예.
옛날 핫도그는 2,000원이요.
내가 계좌이체스?
네.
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그 혜화 엄마떡볶이 집에 와서 맛도 맛이지만 진짜 너무 푸짐하게 일단 하나하나 양이 너무 많고, 콜라님들도 한 번씩 오셔서 맛있는 분식 드시고 따뜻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안녕.